안녕하세요. 지극히 작은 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떻게 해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는지에 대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저는 오랜 기간 동안 저 개인적 기도 가운데 머물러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물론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저의 개인적 비전뿐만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는 여러 정말 놀라운 말씀들을 해주시긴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저 자신의 메모장, 기도노트 내지는 카톡 개인창 혹은 정말 신뢰할 만한 믿음의 중보자분들 외에는 외부에 일절 발설하지 않고 지난 20여 년간을 살아왔습니다. 처음 열방을 향한, 그러니까 내가 속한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안의 어떤 일들과 관련되지 않은 그런 비전이 주어진 것이 2013년 2월로 기억합니다. 그날 이후로 간간히 주님께서 주신 감동을 저 나름의 노트에 적고 또 그걸 위해서 기도하고 나쁜 소식을 막아서는 기도도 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이루어지면 저 혼자 조용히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곤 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지금까지 인생을 살면서 여러 문제 앞에 부딪히고 그 문제를 끌어안고 주님 앞에 나아갔었습니다. 하나님, 이 문제 해결해 주십시오. 저 힘으로는 해결하지 못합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무릎 꿇을 때마다 주님께서 놀라운 방법으로 정말 전적인 주님의 은혜로 그런 여러 문제들을 해결해 주셨음을 기억하게 됩니다. 몇 년 전 저는 정말 저의 힘과 능력 혹은 세상의 방법과 수단, 돈, 어떤 처세술 이런 등등의 방법으로는, 화술 이런 등등의 방법으로는 도무지 해결할 수 없는 문제에 맞닥뜨리게 됩니다. 이 문제는 저 자신과 관련된 문제뿐만 아니라 여러 사람과 여러 가정의 구원이 걸린 문제라는 확신이 들었고 정말 찢어지는 아픔 가운데 주님 앞에 무릎을 꿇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 기도를 처음 시작하게 된 것이 2017년기였으니까 그로부터 지금까지 햇수로 약 3년 정도가 됩니다. 정말 많은 눈물의 시간이었습니다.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울고 그리고 일을 하면서 퇴근길에 찬양을 부르고 그냥 주님께서 저희 간절한 마음에 알아주시기만을 엎드려 기도하지 않을 수 없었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문제는 여전히 지금도 제 눈앞에 서 있습니다. 그동안 주님 주신 힘과 주님 주신 은혜로 또 주님의 강권적인 보호하심으로 지금까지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어떤 사역자분께서 저에게 권고하시기를 생명을 걸고 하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 처지를 돌이켜보니 저는 지금 생명이 걸려있는 상황이더군요.
주님께서 저를 향한 주님의 은혜의 보호막을 걷어가 버리시면 당장 오늘에서라도, 당장 다음 한 시간 뒤에서라도 정말 모든 것이 무너지고 마는 그런 백척간두의 상황에 제가 놓여있음을 보게 됩니다. 정말 많이 울었습니다. 우는 가운데 내가 아무 생각 없이 품었던 마음들에 대한 회개가 이루어졌습니다. 내가 얼마나 순간순간 나의 지정의가 옳다고 생각하는 듯한 마음을 품으며 주님의 마음을 슬프게 했는가. 성경에서는 온갖 종류의 미움, 다툼, 시기, 질투 갖지도 말고 품지도 말고 떠올리지도 말라고 했는데 나는 나의 억울함을 핑계 삼아 얼마나 많이 사람들을 미워했는가. 그 부분에 대한 정말 통렬한 회개가 이뤘습니다. 순간순간 옛적 자아의 모습으로 돌아가려는 저 자신에 대한 주님 앞에 눈물겨운 회개였습니다. 그리고 그 회개가 이루어졌던 이유는 다름 아닌 저가 그렇게 주님께서 주시지 않은, 주님으로부터 나오지 않은 그 마음을 가졌을 적에 주님께서 느꼈던 고통이 저에게 느껴졌기 때문이었습니다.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내가 사랑한다고, 내가 좋아한다고, 너무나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고백하는 그분이 나로 인해서 이런 고통을 느끼셨단 말인가. 저는 몸둘 바를 몰랐습니다. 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주님 살려주십시오. 분명히 문제 해결을 위해 기도 자리에 나갔는데 기도는 저희 회개로 끝이 나곤 했습니다. 분명히 문제를 놓고 주님 앞에 나아갔는데 기도는 우리나라를 지켜주십시오. 우리나라가 자유민주로 통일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끝나기도 했습니다. 분명히 기도 자리에 제 문제를 갖고 나아갔는데 하나님께서 온 세계를 복음화시켜 주실 길을 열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가 끝나는 그런 시간들을 경험하곤 했습니다. 어느 날은 주님 앞에 또 무릎을 꿇고 앉아서 눈물 흘리고 있었습니다. 주님, 저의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근데 주님께서 정말 놀라운 감동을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내가 너의 문제를 해결하겠다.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다. 너의 기도를 연락받았다. 내가 너의 기도를 나의 방법으로 해결할 것이니 너는 내가 기뻐한 일을 하려무나 라는 감동이지요. 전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당장이라도 이 문제가 제 눈앞에서 해결될 줄 알았습니다. 실제로 그것을 몇 번 경험하기도 했으니까요. 그래서 너무 기뻐서 주님 앞에 또 여쭈는 마음을 올렸습니다. 주님, 와, 그러면은 이 문제가 정말 해결되는 것인지요? 제가 너무 기쁘네요. 그렇다면은 이 문제는 어떻게 해결되겠습니까? 라고 여쭈었습니다. 그랬더니 내가 나의 방법으로 해결할 것이니 너는 내가 기뻐한 일을 하거라라는 마음을 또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제가 그동안 어떻게든 혹 주님 영광 가릴까봐 숨겨두고 감춰두고 정말 믿을 만한 중보자에게 조심스럽게만 오픈하기도 했던 그런 저만의 기도 노트들, 기록들, 주님으로 주신 감동들을 떠올리게 하셨습니다.
감동이 이어졌습니다. 그것을 여러 사람들이 볼 수 있게 유튜브로 올리라는 마음이었습니다. 저는 유튜브를 항상 주님으로부터 은혜 받는 공간으로 사용했습니다. 좋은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면 마음의 감동과 평안이 왔습니다. 그리고 찬양을 따라 부르면서 정말 주체할 수 없을 슬픈 마음이 위로를 받기도 했으니까요. 그런데 제가 유튜브를 올린다 상상할 수 없었습니다. 주님 앞에 여쭈었습니다. 주님, 제가 일에 매인 몸입니다. 그리고 아직 저희 아이들은 너무 어립니다. 제가 이 아이들을 돌보면서 또 일을 하면서 이 일을 정말 주님 주신 이 일을 순종하기가 참 어려울 것 같습니다. 주님 영광 가리면 안 되니까 어찌됐든 주님께서 감동을 주셨으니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고 올린 것이 저희 채널의 첫 번째 영상, 지극히 작은 자 요셉 묵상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을 많이 묵상하라는 감동을 주셨고, 또 정말 바로왕 앞에서 꿈을 해석하고 그 꿈을 통해 하루아침에 주님이 주신 그 부름의 자리로 나아가는 그 순간들이 정말 남의 일처럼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아주 어렸을 때부터 그랬으니까요. 그래서 그 요셉을 다시 한번 묵상해보자 하는 마음에서 제가 과거 이제 신대원 공부를 하면서 배웠던 대지설교의 요령을 활용해서 그 처음부터 이렇게 설교문을 어떻게 진행할지 조직하고 할 말도 다 대본을 작성해서 영상을 올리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뭔가 고개를 이렇게 가로젓는 듯한 느낌을 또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 딴에는 하나님께서 만족하지 않으시는구나. 그렇다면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일까 하다가 과거 제가 이제 동성애를 타파하기 위한, 그러니까 국가인권위원회법 안에서 이제 동성애를 조장하는 요소로 이렇게 활용될 수 있는 그런 악한 독소 조항을 빼내는 법이 발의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그 법안을 홍보하기 위해서 만든 영상이 과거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영상을 이 채널에 다시 한번 올리면 주님 영광 받으실 거야. 그래, 그럼 내 할 일을 했어 라고 생각하고 그 영상을 올리게 됩니다. 여전히 주님께서는 고개를 가로젓는 느낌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문제는 제 앞에 계속됐습니다. 너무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래서 계속 기도 노트에 대한 감동을 주셔서 이번에는 그 기도 노트를 저 나름대로의 지정의로 해석을 해서 저 나름대로 주님 주신 명철, 저에게 선물로 주신 명철을 통해 그것을 잘 포장하고 해석해서 세상 사람들이 알아듣기 좋은 말로 포장해서 만들었습니다. 그것이 세 번째 영상입니다. 중국발 고금리가 물려온다.
중국이 터키나 아르헨티나와 같은 입장에 놓이게 된다는 것이죠. 주님께서는 전혀 만족하지 않고 그 어느 때보다도 강한 감동을 주시는 것입니다. 너가 이것에 순종한다면 너의 희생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나의 뜻을 알고 이 뜻을 위해서 기도하게 된다. 너가 그동안 내 앞에 해왔던 것처럼 선한 나의 뜻은 그것이 빨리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할 것이고, 여러 사람이 다치거나 죽는 재앙의 일은 그것을 막아설 수 있도록 너 혼자가 아니라 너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내 앞에서 기도하게 될 것이다 라는 감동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한 영상 한 영상 올렸습니다. 저는 이런 것을 만들 만한 여건이 여전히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저희 지식, 정의 이런 부분들, 명처 이런 부분들이 세상에 내세울 것이 아무것도 없고, 두 번째가 저희 삶의 여건인데 일터에서 너무나 많은 에너지를 빼앗기고 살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 응대하고 또 그들로부터 정말 정말 긍정적인 피드백을 많이 받기도 하지만 때로는 너무 억울하거나 부정적인 피드백을 받고 지칠 때도 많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직 저희 아이들이 너무나 많이 어립니다. 주님 주신 귀한 선물로 주신 아이들인데, 감사하게도 주님의 찬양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아이들인데, 아빠로서 이 아이들을 정말 주님 보시기에 바르게 양육해야 되지 않겠느냐는 그런 마음도 들었고, 내가 이런 일을 해야만 하는가라는 갈등이 여전히 있습니다만, 주님 주신 마음을 그때그때 그때그때 가급적 있는 그대로 꾸밈 없이 이렇게 올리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것이라는 감동을 거듭해서 받습니다. 그것에 항복하고 무릎 꿇고 한 걸음 한 걸음씩 전진하고 있습니다. 중보자 여러분, 만약 여러분께서 제 기도 노트를 보시고 혹여 시험이 드시거든 이 기도 노트를 제가 과거에 저 혼자만의 기도 공간에서 했던 방법으로 활용해 보실 것을 권합니다. 저는 주님으로부터 이렇게 어느 나라에 축복이 임할 것이다, 혹은 기도와 전도의 문이 열릴 것이라는 응답을 받게 되노라면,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열심으로 그 일을 이루십시오. 주님의 금향로에 우리의 기도가 차서 그 기도의 분량이 다 차면은 그것이 아름답게 현실로 이루어지는 것을 아니까, 주님 제가 그 향로를 채우는 일을 하겠습니다. 주님 그 아름다운 일을 속히 이 땅에 이루어 주십시오라고 기도를 했고, 혹 어느 나라 혹은 어느 민족에 재앙과 심판의 일이 이루어진다는 감동을 받는다면 주님 이를 막아주십시오라는 아브라함의 기도를 했었습니다. 주님, 만약에 그 나라, 그 지역에 주님의 뜻을 따르는 의인 50명이 살고 있을진데 주님 그 나라의 재앙을 그렇게 내리시겠습니까? 주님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 재앙이 넘어가게 해주십시오. 아니 정의 재앙이 내리시거든 이 재앙을 최소화해 주십시오라고 말입니다.
우리가 열방을 놓고 기도하고 나라 민족을 놓고 기도할 적에 그냥 열방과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렇게 주님 앞에 막연하게 설 경우 정말 막막함을 느낄 때가 많았을 겁니다. 저의 기도 노트를 그 막막함을 없애고 좀 더 주님 앞에 구체적으로 기도하는 용도로 사용하신다면 저는 너무나 주님 앞에 기쁘고 감사할 것 같습니다. 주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절대로 저의 기도 노트를 마치 세상이 악한 영들이 이렇게 사람들 조종하는 그런 점치는 문화나 혹은 앞날을 내다보고 자신을 자긍하는 그런 악한 전통과 같이 견주어서 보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영광은 주님께 돌아가야 되고 우리는 겸손히 더 주님 주시는 효율적인 수단과 방법을 사용하여 주님 앞에 아름답게 나아갈 뿐입니다. 여전히 그 엄중한 문제는 제 앞에 여전히 놓여져 있습니다. 그런데 저에게 희망을 갖게 하는 한 가지 소식은 이 문제가 해결될 증표를 주십시오라고 제가 주님 앞에 간구했는데 그 증표가 제 앞에 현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문제 때문에 눌리거나 더 이상 괴로워하는 일을 주님 앞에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주님께서 정령 이 일을 주님의 방법으로 해결해 주셔서 이 아무것도 아닌 자의 삶 가운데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실 것을, 그래서 여러 가정을 살리고 여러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통로로 사용될 것을 믿으며 저는 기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가 사랑하는 주님께서 가장 기뻐하신 일은 바로 복음이 전파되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고당하기 저처럼 완악하고 사람들을 비판하고 심판하기 좋아했던 사람이 주님 앞에 겸손히 꿇어 엎드려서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사람을 대하는 사람으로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이 일을 통해 정말 주님이 영광 받으시기를, 오늘도 보좌 앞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정말 애통하는 심정으로 간구하고 계신 성령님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앞으로 열릴 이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엄청난 기회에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우리의 일상에서 혹은 부름받으신 열방 가운데서 쓰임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